예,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칠월 이십삼일 전당대회에 출마한 인요한 최고위원 후보가요, 한동훈 당대표 후보를 다소 원색적으로 비난했습니다. 인요한 후보가 평소에 워낙 포용력 있는 모습이고 또 정감 어린 얘기도 잘하고 해가지고 다소 좀 이렇게 논란, 제가 좀 놀랬어요. 인요한 후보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요. 어, 십이일 시사저널과의 인터뷰에서 한동훈 후보가 원칙적으로 채상병 특검에 찬성하는, 찬성하는 입장을 밝힌 것과 관련해서 정신 나간 짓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정신 나간 짓이라고. 인 후보는 그러면서 특검 얘기는 아예 꺼내지도 말아야 한다. 잘못된 것이다. 한 후보든 누구든 특검 같은 건 입에 올리지도 말아야 한다. 말이나 되나 법을 잘 아는 사람이 왜 그러나. 채해병 특검은 수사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어떻게 여야 합의 없이 특검을 하나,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인요한 후보가 채상병 특검에 반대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리고 그 반대 논리도 나름 설득력이 있어요. 그렇지만은 정신 나간 짓이라는 표현은 좀 과한 느낌인데요. 아마도 인 후보가 원희룡 당대표의 후보로, 후보, 아니, 원희룡 당대표 후보의 러닝메이트여서 원 후보의 경쟁자인 한 후보에게 과한 말을 한 게 아닌가 싶어요. 선거전이 과열되면서 순간적으로 감정이 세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인 후보는 한동훈 당대표 후보에 대해서 소통이 안 된다고도 문제를 삼았는데요. 인 후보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선거 때 한 후보와의 소통에 내가 굶주렸었다. 소통이 안 된다. 문자도 잘 안 받는다. 만나서 대화를 좀 나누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해 굉장히 아쉬웠다. 선거가 끝나고 경남 경기도를 쭉 도는데 단체장들이 똑같은 얘기를 한다. 문자도 보내고 여러 소통 시도를 했는데 답이 없다는 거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한 사항을 모르기 때문에 평가를 하기가 어려운데요. 다만 한 후보가 당시 너무 바빠서 그랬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거의 그 당시에는 진짜 탈진할 정도로 바빴잖아요. 그런데요, 한동훈 후보가 인요한 후보가 보기에는 좀 소통이 좀 이렇게 소통력이 좀 떨어진다고 이렇게 느껴지기, 느끼겠지만은 이 한동훈 후보가 국민과의 소통은 아주 잘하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채상병 특검법과 관련해서 그런데요.
한동훈 후보가 처음부터 채상병 특검에 찬성한 게 아닙니다. 한 후보도 처음에는 반대하는 입장이었어요. 그렇지만 여론조사를 보니까 채상병 특검에 찬성하는 국민들이 더 많았습니다. 한 후보로서는 고민이 깊을 수밖에 없는 대목인데요. 이러한 고민 끝에 나온 게 이번에 제시한 제삼자 특검법입니다. 민주당이 내놓은 특검법에는 반대하면서, 반대하면서도 국민의 특검 찬성 여론은 받드는 방법으로서, 방법으로서 제삼자 특검법을 내놓은 것이죠. 저는 이것이야말로 대단한 소통의 기술이라고 봅니다. 인요한 후보는 최근 김민전 의원이 국회에서 조는 장면이 언론에 보도됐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졸음을 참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김 의원, 김 의원을, 김민전 의원을 두둔한 것이죠. 어, 그리고 또 김 의원이 조는 장면을 보도한 언론에 대해서는 야단 맞아야 한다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저는 인 후보의 이 같은 발언에 이백 퍼센트 동감을 해요. 그리고 인, 인요한 후보의 이 발언에서 참 따뜻한 느낌을 받았, 받았습니다. 사실 일이 너무 많거나 뭐 이런저런 사정으로 수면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해가지고 자신도, 자신도 모르게 잠시 기절하듯이 졸아본 사람이라면은 김민전 의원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아무튼 인 후보는 원래부터 성품이 훌륭한 분이에요. 지금 선거운동 기간이어서 다소 거친 발언이 나온 것 같은데요. 선거가 끝나면은 당의 화합을 위해서, 그리고 특히 호남의 보수 세력을 결집하는데 힘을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